하나보노 핏의 비밀이 궁금해? 라네즈 라이트 핏 팩 파우더. 피부조차 남다른 핏.
난 피부 핏도 달라. 라이트 핏 메이크업. <laughs> 안녕하세요. 지성피부 오일파이터 하나보노입니다. 여러분, 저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정말 사계절 동안, 이건 팔 계절인데? 사계절 동안 정말 빼놓지 않고 하는 게 있는데요. 바로 파우더, 팩트입니다. 저는 베이스 메이크업을 마치고 나서 이 위에다가 파우더나 팩트를 해주지 않으면 굉장히 메이크업이 잘 무너지는데요. 그냥 기름기만 제거해주는 게 아니라 모공까지도 가려주고 좀 포토샵 블러링 효과 준 것 같은 그런 파우더 팩트를 선호합니다. 오늘 그래서 새로 나온 제품 라네즈 라이트 핏 신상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볍고 한 손에 딱 들어오는 그립감을 자랑합니다. 뽀송뽀송한 퍼프가 들어있어요. 손으로 문질러보면 입자가 매우 고와요. 초경량 에어리 파우더, 컬러는 세 가지입니다. 내장된 브러쉬가 진짜 좋아요. 피부에 닿을 때 보들보들하고 코팅이 얼굴 윤곽에 잘 부착됩니다. 마이크로 메쉬망이 가루 날림을 최소화해줍니다. 초경량 에어리 파우더로 공기 같은 질감. 밀착이 잘 되고 모공 커버 good이에요. 브러쉬에 파우더를 적당량 묻혀서 쓸어주면 유분기 순삭. 퍼프로 톡톡 두들겨서 팡팡팡 두들겨줍니다. 역시나 유분기 순삭.
지금 메이크업을 되게 글로우한 쿠션으로 마무리한 상태인데요. 저는 뭐 글로우한 쿠션을 쓰던 파운데이션을 쓰던 항상 마무리는 파우더로 해주는 편인데요. 한쪽은 라네즈 라이트 핏 팩트를 사용을 할 거고 한쪽은 이 파우더를 사용을 해볼 거예요. 이번엔 팩트를 사용을 해볼게요. 요게 파우더보다는 확실히 좀 커버력이 더 좋은 느낌? 그리고 휴대하기가 진짜 편하죠. 이런 애들은. 코 옆들은 살짝 접어가지고 라이트 핏 파우더의 경우에는 이렇게 브러쉬가 같이 들어있는데 요게 되게 모공을 잘 가려주고 진짜 섬세하더라고요. 지금 번들번들 살짝살짝 거리죠? 좀 블러링한 것 같은 효과? 특히 코 부분은 모공이 좀 도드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아무래도 가루 형태라서 좀 더 섬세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.
이건 이제 제가 아모레퍼시픽 그 아티스트 분한테 직접 들은 팁인데요. 이렇게 퍼프를 사용을 하면서 수정 메이크업을 했을 때 어, 얼굴에 기름기가 번들번들거리는데 요거를 그대로 묻혀가지고 찍으면은 요 퍼프에 기름이 묻어버리겠죠. 그래서 그 다음 메이크업 할 때부터 요런 퍼프들이 되게 떡져 있는 거를 볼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새 퍼프를 하나 정도 챙겨서 다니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얘는 블로터 라찌라는 기름종이 무슨 퍼프 그런 건데 기름이 올라온다 싶으면은 이걸로 일 차적으로 한번 기름만 가볍게 제거를 해주시고 이런 팩트 제형을 사용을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은 이 퍼프가 떡질 필요가 없겠죠. 저는 개인적으로는 파우더가 좀 더 섬세한 표현이 되고 얘는 아무래도 가루 형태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도 메이크업 그 고정해주는 지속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또 발랐을 때 이렇게 피부를 만져보면은 진짜 좀 솜털 같은? 복숭아 만지는 것 같은 느낌? 얘는 양 조절이 되게 관건인 것 같아요. 얘를 파우치에다 넣고 이렇게 막 엉망으로 다니면은 이 내용물이 여기 다 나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이 팩트 같은 경우에는 어, 모공을 메꿔주는 효과가 되게 좋더라고요. 되게 뽀송해지면서 모공을 메꿔주는 효과가 있는데 이 파우더를 썼을 때보다 좀 섬세함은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. 대신에 휴대하기는 이 가루 형태보다는 이 팩트 형태가 훨씬 편하다는 거. 개인적으로 이 파우더에 좀 반했습니다. 얘가 진짜 피부가 뽀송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얘한테 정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. 오늘 하나보노의 신상 리뷰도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한테 궁금하신 점, 제가 리뷰해줬으면 하는 제품들 있으면 댓글로 거침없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!